자, 한번 봅시다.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요. 그죠? AB와 BC와 CD와 DA의 길이가 같을 거고요. 그죠? 각 ABC와 각 BCD와 각 CDA와 각 DAB가 다 90도로 같을 거예요. 그죠? 삼각형 BCE와 삼각형 CDF가 합동이라고 그랬어요. 그럼 일단 BC랑 CD랑 같을 거고요. 그렇죠? 각 BCE, 각 BCE는 각 BCD와 같습니다. 각 CDA, CDF. 이건 각 CDA랑 같겠죠. 90도. 그 다음에 선분 CE와 DF가 같습니다. 그럼 SAS 합동.